네, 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장대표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우리가 가정에서 세탁할 때 사용하는 우리 섬유유연제 있죠. 그 섬유유연제의 유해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, 그리고 섬유유연제 대체할 수 있는 것 팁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섬유유연제 저희 집도 그런데 이 향이 좋다고 해서 엄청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 섬유유연제 그 적정량이 얼마 안 돼요. 빨래를 뭐 한 10kg 정도 된다. 보통 요즘에 뭐 12kg, 14kg, 뭐 17kg, 19kg, 뭐 세탁기 용량이 다 천차만별이긴 한데 뭐 한 12kg 정도, 뭐 한 18kg, 15kg로 하죠. 15kg 정도 되는 세탁기 기준으로 했을 때 빨래를 아무리 가득 넣어도 이 유연제 사용량은 56cc면 충분해요. 근데 보통 그 정도 넣으면 왠지 안 될 것 같아서 막 7, 80cc씩 넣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이게 뭐 적정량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이 유연제가 저희 피부에 닿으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그 유연제 안에는 그 4급 뭐 암모늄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어서 그 양이온 계면활성제가 들어있거든요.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어요. 향료하고 냄새를 나게 해야 되니까 향료하고 계면활성제가 포함되어 있다고요. 세제에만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 유연제에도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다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헹군물에 유연제를 넣죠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 안에 있는 옷이든 이불이든 거기에 계면활성제가 코팅돼서, 물론 극소량이지만 코팅돼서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피부에 닿으면 좋을 리는 없죠. 그래서 요즘에 그 계면활성제 대용으로 뭘 많이 쓰죠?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거 구연산. 구연산 많이 쓰는데 아직도 이 구연산 뭐 불편해서 못 쓰신다는 분들도 계시고, 이거 뭐 녹여 써야 되냐 가루로 써야 되냐 뭐 이런 분들 계셔갖고 제가 오늘 그 천연 섬유유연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한번 같이 보시죠. 자, 제가 요게 2리터짜리 그 병인데, 뭐 여러분들 뭐 음료수병 1.5리터짜리도 상관없고, 뭐 세제를 쓰고 남은 그런 병도 상관없고, 페트병도 상관없어요. 아무튼 요런 병 하나 있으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건 저희 업소에서 쓰는 이거 레몬 오일이에요. 에센셜 오일. 요런 거는 시중에 작은 것도 팔거든요. 한 5,000원이면 살 수 있고, 향은 뭐 저는 레몬인데 뭐 라벤더도 좋고 뭐 체리도 좋고 여러 가지 향들이 있으니까 선택하시면 되고요. 이 구연산을 물에 녹일 거예요. 찬물에는 잘 안 녹으니까 제가 따뜻한 물에 녹일 거거든요. 이 농도는 한 10% 정도. 여기 지금 제가 1리터를 담았거든요. 그러면 요거는 한 100g 정도. 이게 뭐 한 2리터 담으면 요거 한 200g 정도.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뜨거운 물 그럼 받아올게요. 자, 구연산 100g을 제가 뜨거운 물을 떠왔는데 여기다 녹이세요.
구연산을
이렇게 뜨거운 물 금방 녹아요. 이렇게. 자, 요거를 미리 따라 놓은 요 1리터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쫄쫄쫄쫄쫄쫄 이렇게 부어두시고, 이게 지금 10% 정도 되거든요. 이게 섬유유연제는 10%가 딱 좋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보관해 두셨다가 요거를 세탁할 때 세탁량이 작으면 뭐 한 20cc 정도, 세탁량이 많으면 한 40에서 50cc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. 그러면 요거는 섬유유연제 대용으로 좋죠. 근데 이게 아무 무향이니까 혹시라도 향이 필요하신 분은 뭐 저처럼 레몬 그 에센셜 오일을 넣든 아니면 뭐 어떤 거든 여기다가 한 5방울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5방울 조금만 넣으면 돼요. 5방울 하면 뭐 한 5cc, 4cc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향이 나요. 향이 너무 진하시면 두세 방울 넣어도 되고요. 그렇게 하시면 이 천연 섬유유연제가 만들어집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그 천연 섬유유연제 만들어 사용하시면 되고요.
잘 보셨죠?
우리가 보통 지금 이건 10%짜리 구연산수인데 뭐 살균 소독하기 위해서 분무기에 넣어서 쓰는 그런 용도로 쓸 때는 2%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2%. 제가 아까 전에 1리터에 100g 넣었으니까 그거는 1리터에 20g만 넣으면 되죠. 똑같아요. 그렇게 해서 분무기에다 흔들어 가지고 사용하시면 뭐 탈취제, 변기에다 뿌리셔도 좋고요. 그리고 뭐 이 뭐죠? 그런 베란다라던가 아니면 뭐 욕조라던가 그런 데에다가 뿌려서 살짝 닦아주셔도 향이 은은하게 나고 살균 소독 되고 좋아요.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구연산수 섬유유연제 대신하는 영상 여기까지 촬영할 거고요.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